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빔 프로젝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VANKYO 초소형 빔 프로젝터입니다. 저렴이 빔 프로젝터로 일 인 가구용으로 좋고 입문용으로 좋으며 작동소음 조용한 편입니다. 사 위는 빔보이 OTT 내장 빔 프로젝터입니다. 가성비 우수한 빔 프로젝터로 가격 대비 안시루멘 높은 편이고 연결법 간단합니다. 해외 직구로 에이에스 어렵습니다. 삼 위는 뷰소닉 포케이 게이밍 빔 프로젝터입니다. 게이밍용으로 좋은 빔 프로젝터로 낮에도 잘 보이고 반응속도 빠른 편이며 주사율 높습니다. 이 위는 엘지전자 시네빔입니다. 완성도 높은 빔 프로젝터로 엘지 제품으로 내구성과 에이에스 우수하고 연결 간단하며 단초점으로 공간 활용도 높습니다. 일 위는 미닉스 미니 빔 프로젝터입니다. 활용도 높은 빔 프로젝터로 무선으로 사용 가능하고 일 인 가구용으로 좋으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